자, 다 녹음되고 있습니다. 엄마들한테 뭐라고 그럴 거예요?
아, 진짜 죽이고 싶지. 아, 짜증나.
자, 오늘은 어디까지 나갈 거냐면
아, 나 힘드네.
최대 최소까지 나가면 끝날 것 같은데요. 기울기가 주어진 건 다음 시간에 할 것 같습니다.
통제수가 나.
오늘 백육십삼 회 천백육십육 번까지 나가면 끝낼게요.
화면이 안 되고.
자, 백육십일 쪽 보시면서 주간평가 가져가세요.
네.
네.
난 아무렇지도 않아. 아, 난 부처가 되기로 결심했어.
거짓말하네.
저도 부처님 좋아하는데. <laughs> 어?
아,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살아야 될 텐데 말이야.
불교의 행복이다.
아니 근데 그 왜 물어보는 거 아니야?
어...
웃기잖아.
불 청정한 불성을 바탕으로 고통받는 중생을
자, 문제.
너 사회 시간에 했구나.
나도.
이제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을 때죠? 자, 아까 설명했던 대로 원이 있어요, 직선이 있는데 만나지 않아요.
체면이 있어.
그걸 왜 말해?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D예요.
네.
자, 반지름은 R이에요. 만나지 않을 때는 뭐가 더 큰 것 같아요?
D.
D가 R보다 크죠? 자, 요거를 차관점을 두시고 천백오십삼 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일오삼 번 원 엑스 플러스 일에 제곱의 y제곱은 일인데 직선이 만나지 않도록 이라고 합니다. 직선은 누구냐면 엠엑스 넘기면 이렇게 되죠. 자, 이거로부터 중심 마이너스 일, 영까지의 거리 D가 반지름 일보다 크면 되는 겁니다. 크크크. 선 긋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운용해서 x 앞의 계수의 제곱, y 앞의 계수의 제곱, 마이너스 일하고 영을 퐁당퐁당 넣는 거죠. 반지름보다는 커야 되니까 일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아까 거랑 비슷한데요? 그러면 이게 절대값 마이너스 삼 엠이고 이게 양수니까 좌우변에 곱해줘도 된다 이거죠. 어, 좌우변에 제곱하면 구엠 제곱은 엠제곱 더하기 일이 되면 시험 엠제곱이 넘어가요. 팔 엠 제곱은 일보다 큰 거죠. 엠제곱이 팔분의 일보다 크네요. 미지수 쪽이 숫자보다 크면 사이다일까요? 벌어진달까요?
벌어.
벌어.
진다.
그래서 작다 또는 크다.
알아.
자, 제곱해서 팔분의 일 되는 숫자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루트 이분의 일.
그렇죠. 그걸 분모에 여기까지 하셔야죠.
아, 어렵다.
사분의 루트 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이보다는 작다, 그냥 사분의 루트 이보다는 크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m의 값이 아닌 걸 찾으라고 하는데 근사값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또.
루트 이 근사값 아세요? 루트 이 근사값?
일 점 일.
일 점 사일사죠. 있네 있네 둘일세.
아,
있네 있네 둘일세. 그거를 사로 나누는 거죠. 그럼 얘가 한 몇쯤 될까요?
사분의 일?
그렇죠. 한 영 점 삼 정도 되겠네요. 그죠? 아, 아니다. 사, 사로 나누니까. 아, 맞네요. 영 점 삼 정도 되겠네요. 얘는 한 마이너스 영 점 삼 정도 되겠네요. 자, 그 사이 안에 들어가지 않는 아이가 누가 있냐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다섯 개 중에서. 뭘까요?
음,
삼 번이죠? 영 점 이오. 삼 번 왜 좀 보기를 보서유. <laughs> 사분의 일이 영 점 이오잖아. 영 점 이오는 이 범위 안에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음.
마이너스 영 점 삼 왼쪽 플러스 영 점 삼 오른쪽. 이렇게. 아, 천백오십삼 번. 여러분들 이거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냥 트레이너일 뿐이지.
네.
사실 제가 대신 시험 봐줬으면 좋겠지만 그것도 별로 의미도 없지 않습니까? 사실 제가 시험 봐도. 자, 천백오십삼 번 풀어드렸고 이제 천백오십오 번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얘네가 왜 이럴까?
이런 식으로 여기 뭐 세렝게티 초원이에요. 아유, 승모근 풀어주는 저 질서만 죠.
쟤 분리시켜야겠어요.
예? 승모근은 풀어줘야 돼요.
바닥에 내가 앉아야겠다.
왜냐면
너 두고 싸울 거야?
그나저나 지금 이거 여기 자리에 참석 못하신 분들도 시험 잘 보셔야 될 텐데 말이야.
화이팅 화이팅!
그래, 화이팅 얘들아.
파이팅.
나쁘다 나도.
결과에 너무 실망하지 말고.
야, 이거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너무 센 건 아니에요?
중앙고 시험 끝났어요?
중앙고?
중앙고.
윤보가 안 와서 모르겠어. 윤보가 와야지 물어보는데, 근데 또 갑자기 윤보한테 문자 보내가지고 윤보야 시험 잘 봤니 물어보면 상처받을 수도 있잖아.
아,
내가 니네들한테 문자로 시험 잘 봤니라고 안 물어보는 이유가 있어.
시험 끝. 음, 윤보의 시험
고등학생한테는 안 물어봐요.
저 중학생한테 보세요?
중학생한테 물어봐요?
중학생은 안 물어보면 부모님이 화를 내요.
오.
어,
왜냐면 왜 그런 거에 관심도 없냐고. 그게 아니라 부모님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인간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제지간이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내가 막 대놓고 물어보고 했는데 자식이 크니까 아들이 내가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이잖아. 얘가 상처받는 게 보이는 거야. 잘 못하는 걸 누가 막 까서 뒤집으려고 하면 이 상처난 거를 손가락으로 휘집는 거 아니야.
어, 아이고.
시험이야 못 볼 수도 있는 건데 거기서 막 시험 본 날에 막 닥달을 하면서 그거는 이제 내가 지금 생각해서는 그거야. 너 계속 학원 다녀야 되니까 나랑 계속 연락해야 돼. 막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이 안 돼서 시험 끝난 다음에 니네한테 연락을 안 해요, 제가. 그리고 그만둬도 저한테 미안해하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음.
좀 있으면 또 누가 들어오겠죠. 안 들어오면 딴 거 하면 되는 거고. 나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결론을 어떻게 내야 되는 거냐면 그 사람한테 배워서 내가 시험을 못 본 거야가 아니고 내가 어떤 시험을 치르는 과정에서 나한테 어떤 문제점이 있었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좀 자기가 생각했을 때 내가 이번에 좀 나태했던 것 같다 그러면은 허리띠 바짝 맨 다음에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고, 아 내가 좀 공부를 효율적으로 안 한 것 같다, 앉아는 있었는데 멍 때리고 있었다, 그럼 정신 바짝 차려야죠.
경쟁력. 안 좋다.
바짝.
정신 바짝 차리는 거는 여러분들 좋은 방법이 있긴 한데 좀 극단적이라서 좀 그래요. 집이 망해야 됩니다.
어머, 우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극단적이다.
저 옛날에 얘기한 적 있잖아요. 어떤 부모님이 전화가 와서 자기 아들한테 그러니까 자기 집이 망했다고 말을 할 테니까 애한테 쓴소리를 해달라. 근데 걔가 진짜 공부를 못했었는데 정말 좋은 대학에 갔다니까. 아버지가 사기를 친 거야.
우와.
아버지가 되게 부자라. 아버지가 자기 스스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애를 잘못 키웠다는 거야.
음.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야, 우리 집은 대대로 부자니까. 아직 그 집 되게 부자였거든요. 선비마을 오 단지인가 거기서 사십몇 평짜리 아파트 살고 그랬어.
부럽다. 부럽다.
오 단지 옛날에 되게 잘 나갔죠. 아무튼 그래서 우리 집은 너는 걱정 없다. 그러니까 너는 그냥 공부만 하면 된다. 절대로 공부하지 않아요. <laughs> 왜 공부를 하겠어요? 아버지가 땅이 있다는데 나 같아도 공부를 안 하지.
나도.
가만히 있으면 물려줄 텐데. 그래서 아버지가 방법을 바꾼 게 뭐냐?
와.
아버지 부도났다.
어.
그래서 진짜 너 학원비 대줄 거 딱 남겨놓고는 나머지는 다 빚이다. 그리고 너 아마 대학 가도 학자금 대출 받아갖고 네가 갚아야 될 거고 아버지 빚이 한 칠억 정도 있다. 그래서 이제 얘가 어느 날 얼굴이 흑빛이 된 거야. 난 알고 있었지 무슨 일인지. 아, 먹혔구나.
와, 진짜 재, 재밌었겠다.
그래서 야, 무슨 일 있냐? 그래서 따로 저기 이제 또 상처받을까봐 따로 불렀죠. 상담실로 불러서 왜 그래? 그러니까 갑자기 막 오열을 하면서 제가 인생을 좀 너무 그렇게 산 것 같다고 하면서 자기 집안 얘기를 하는데 난 이미 알고 있었지. <laughs> 아버지랑 다 짝짝꿍 맞춰놨으니까. 그러니까 아, 야 근데 나도 나, 난 실질적으로 가난했었거든 어렸을 때. 그래서 야, 가난하면 공부해서 나중에 네가 벌면 되지 마. 니네 아버지가 너한테 뭐 재벌 되라는 것도 아니고 너 밥만 먹고 집 사고 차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 칠 등급이잖아요. 칠 등급이면 밥, 밥 먹고 차 사고 못하냐? <laughs> 그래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 그래서 해보라 그랬어. 그냥 막 의지가 막 눈빛이 막.
헐.
옛날에는 저기 입식 책상이라고 있었어요. 지금 저쪽에 갖다 놨는데 서서 듣는 책상이 있었거든.
네.
졸리면 뒤로 나와갖고 트는 거야. 그리고 그냥 눈에 막 시뻘겋게 돼가지고 듣는데 어 쫄리는 거야 내가. <laughs> 그런 새끼를 앞에서 틀리면 큰일 나는데. 그래서 막 틀려. 근데 올라가는 거야 막 성적이.
우와.
보였어 그게 올라가는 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지. 왜냐면 성적이 올라가는 애는 눈빛이 틀려요. 수업 태도가 약간 다르거든요. 이런 집념을 가질 수 있으면 성적이 금방 올라가요. 음.
나중에 집 부도 안 난 거 알게 됐을 때 어땠어요?
너무 좋아.
그래도 감사하죠. 그거는 선의의 거짓말이잖아요. 아버지가 자식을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 그런 거짓말을 한 거니까.
언제 알았어요?
네.
대학교 갔을 때?
네, 본인이 이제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이런 게 이제 얘까지 얘같이 극단적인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극단적인 거 싫으면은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엄마랑 아버지가 그냥 먹고 살만은 하신데 나한테 되게 그, 크게, 크게 물려줄 건 없을 것 같다. 현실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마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서른 살 정도 돼서 집을 살 정도가 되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집값이 아예 일본처럼 폭락을 해버리던가 아니면 지금보다 더 올라갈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 저기 가양동 쪽, 가양동이 별로 비싼 동네는 아닌데 가양동 쪽 아파트가 기본 시세로 일억 오천씩 올랐어요. 여기도 다 일억씩 올랐어요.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이유가 뭔지 알아요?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요, 아파트 값이. 돈 있는 사람들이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니까 아니 저걸로 안
근데 근데 상대적으로 나는 아파트 값이 안 오른 집에서 지금 살고 있다. 그러면 그냥 자동적으로 상대적으로 본인은 가난해진 거예요. 그걸 빨리 체감하시고 내가 나중에 나는 으리으리한 집에 살고 싶고 어떻게 하고 싶으면 능력을 키워야죠. 그러면 이제 공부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 욕심 있는 김반장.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공부한 사람이 나중에 재산도 잘 지켜요. 똑똑하니까. 똑똑해야지 돈을 안 뺏겨요, 남한테.
돈 번다고 돈 다 잘 벌지는 않은 것 같아.
어.
천백오십오 번 보시죠.
연예인 판
두 점이 있습니다.
좋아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과 사, 마이너스 삼이 있죠. 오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직선과 만나지 않는답니다. Nice nice nice.
나이스.
지름의 양끝점 내가 좋아하는 거. 태양이라고 따지면 여기에 흑점이 있는 건가? 자, 그럼 여기에 개소리였어요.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아, 너무 무거운 얘기한 것 같아서. 네. 이 흑점이네. <laughs> 이거 중점 어떻게 구할 거예요? 두 개 더한 다음 반으로 나눌 거죠.
네.
그럼 여기 일이죠. 더한 다음 반으로 나누니까 이거죠. 오케이, 중심 알았어. 반지름 알고 싶어요. 제가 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왜 나갔을까요? <laughs> 이거 하라고. <laughs> 뺀 다음에 제곱, 뺀 다음에 제곱을 암산으로 해야 돼요.
은근히.
루트 십, 오케이?
네.
했어요? 네, 루트 십이에요. 자, 다 했어요. 이제 문제에서 직선이 누구냐면 이거예요. 얘가 y는 삼 엑스 플러스 k입니다. 얘랑 만나야 된대요? 만나지 않아야 된대요? 만나지 않아야 된대요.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으로부터 중심 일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길어야 될까요?
어디야?
짧아야 될까요?
길.
그렇죠. 길어야죠. 그래서 루트 십보다 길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분모에 x 앞에 계수 제곱, y 앞에 계수 제곱 합해서 십. 절대값 집어넣고 집어넣고 절대값 닫아서 얘가 루트 십보다 크다. 오, 이게 푸는데 다 패턴이 있네. 루트 십 올리면 이거 아니요. 오, 절대값이 숫자보다 커요. 그러면은 사이다예요? 벌어진다예요? 벌어진다예요. 그래서 오 플러스 k가 양수 십보다 크다 또는 오 플러스 k가 아, 십이 아니, 십 맞죠? 그 다음 마이너스 십보다는 작다. 이렇게 됩니다. 자, 오가 넘어가죠. k는 오보다 큰 거죠. 또는 자, 오가 넘어가죠. k는 마이너스 십보다 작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자연수 k의 최소값은 여기선 나오지 않고 오보다 큰 거.
육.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똑같습니다. 계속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뭐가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저거 퐁당퐁당 공식이라고 오늘부터 부릅니다. 아니죠. 저번 주, 저번 저번 달부터 불렀는데 계속 저거를 연습해갖고 근의 공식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사십오 일, 오십 일 정도 남은 시험에서 승산이 있습니다. 자, 백육십이 쪽으로 갑니다.
예.
근데 다행이야. 여러분들 친구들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놀고 있을 거야. 학원 다 째고 오늘 어디 노래방 가 있을 거야. 노래방 못 가겠다. 그래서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노닥노닥 거리면서 놀고 있겠지. 자, 여러분 빨리 정신 차리시기를.
승산이.
선생님도 있잖아.
언제 불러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넷이서 올라오니까 내 이모들이랑 다 불러오니까 내 친구가 이모들 만나고 근데 여기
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다. 맞아.
저번 주에 시험 끝났다고 학원에서 지금 피자, 피자하고 치킨하고 시켜 먹고 있을 거란 말이야.
아, 맛있겠다.
근데 나는 왜 안 사주지? 나는 한번 사주지 않아요.
선생님 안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무조건 수업 나가요. 돈 받아먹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거는 뭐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졸업한다면 사주면 돼요. 졸업한다고 돼요. <laughs> 졸업하면 저는 삼겹살 사줘요. 삼겹살. 우리 집 옆에 왕소금구이라고 맛있는 거 있어요.
와. 와.
비싸요 그거. 일 인분에 만, 만천 원인가 만이천 원인가.
돼지야. 짱 많이 먹어서 혼자.
자, 현의 길이로 갑니다.
못 먹어.
이제 현의 길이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쎄한데.
현과 피타고라스죠. 현 and 피타 고라스.
그냥 한다고 처음에 새끼랑 참치랑
자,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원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중학교 삼 학년 때 현을 제대로 공부하는 학생이 별로 없어요.
우리 많이 얼마나
시험에 안 들어가요, 이게. 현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선 긋고 여기다 수선의 발 내리면요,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이등분 되는 특성이 있어서 얘가 R이죠.
네.
직선과 원 중심 사이의 거리라고 생각을 하면 요 거리하고 요 거리가 똑같은데 이거 X라고 잡았을 때 현 길이가 이엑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할 수 있죠. R의 제곱은 X제곱에 플러스 D의 제곱과 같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감 잡은 분들은 아, 이 패턴의 문제는 반지름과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빨리 구하는 게 포인트다. 그리고 피타고라스를 정리를 하면 현의 절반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두 배를 하면 현의 길이가 나온다. 이렇게 머릿속에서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일오육입니다. 원이 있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초딩이야?
마이너스 사와이 더하기 일은 영인데 직선 x 마이너스 y에
왜 저래 톤이?
플러스 한 다음 이는 영, 두 교점을 에이비라 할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거하고 이거하고 정확하게 그릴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대충 그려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쌤? 그냥 원 하나 이렇게 틱 그려놓고 대충 그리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룰룰루. 자, 중심 잡아볼게요. 되나 봅시다. X 앞에 계수를 반으로 나눈 다음에 부호를 바꿔요. Y 앞에 계수를 반으로 나눈 다음에 부호를 바꿔요.
반지름 구하러 가야 됩니다. 반지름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사십!
아싸, 됐다, 됐어. 무조건 오른다. 무조건 올라. 어? 기말고사 잘 보면 여러분들 이제 제 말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게 될 겁니다. 중간고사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헐.
기말고사에서 폭락하는 애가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예, 나 몰라요.
공부 대비를 못한다니까요. 며칠이 안 남았기 때문에 기말고사까지. 여러분들 진짜 이 악물고 하면 무조건 돼요. 자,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특히 남녀공학은 남자애들이 베이스 싹 깔아줘요. 지금 남자애들은 다 놀아요.
어, 근데 근데
저희 일, 이 등.
얘, 얘는 성실한 애지. 남, 장래 시-, 신랑감.
저희 일, 이 등이 남자예요.
남자예요.
아니, 그거는, 그거는 내가 딱 말씀드릴게.
와.
걔네는 타고난 애들.
아니
음,
음.
근데 저희 학교 남자애들도 남자애들.
그냥 공부맨이라 그래, 걔네. 공부맨. <laughs> 걔네는 인간이 아니야. 내가 각 학교마다 괴물 있을 거라고 했어, 안 했어? 있지? 가보니까 학교에 괴물 있어. 걔는 내가 따라잡을래야 따라잡을 수 없는 천상의 존재야. 왠진 몰라. 엄마가 뭐 공부에 미쳐 있는 건지 아니면은 아빠가 진짜 무슨 검사나 뭐 판사나 막 이런 거라서 타고나길 유전자가 다른 건지 아니면 집에 몇십억이 있는 건지 아무도 몰라.
어, 부러워.
몇십억 있으면 그렇게까지 안 됐을 것 같아.
와,
아니면 좀 애가 똘끼가 있어. 남들 다 밥 먹고 와가지고 친구랑 수다 떨고 있는데도 지 혼자 가만히 이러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거 수학 문제 풀고 있는 거야, 머리로.
어머머머머.
미친놈 아니야?
응. 있어, 그런 애들. 난 봤어. 그런 애들이 서울대 가는 거야. 자,
신기하다.
서울대는 다 굳건하게 아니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한 다음 사 씨가 있는데 마이너스 사 씨는 마이너스 사잖아요. 그러니까 아, 얘가 반지름이 이런 얘기네요. 자, 그림에다 표현을 하는 거죠. 오씨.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오, 요거랑 요거랑 길이 같다고? 똑같네, 아까 설명한 거랑. 이게 D예요, D. D는 어떻게 구할까 하다가 일 콤마 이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요. 자, 루트 일의 제곱 일의 제곱 더해서 퐁당퐁당 공식의 됩니다. 퐁당 퐁당 돌을 던져서 얘가 루트 이분의 한 다음 일로 나왔다. 그래서 얘가 루트 이분의 일입니다. 자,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해야 되겠네요. 이의 제곱 루트 이분의 일의 제곱을 뺍니다. 루트를 씌우면 값이 나와요. 사에서 이분의 일 뺀 거니까 이분의 칠이죠. 그럼 얘는 이분의 루트 십사겠네요. 이게 답일까요? 아니요. 루트 십사가 답이죠. 왜? 이분의 루트 십사는 뭐 얘기한 거예요, 제가? 요거 얘기한 거죠. 그죠? 아까 두 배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정답은 루트 십사. 이렇게 해서 푸는 거. 선의 길입니다, 이게. 이해 안 가시는 거 없어요?
장이에요.
잘 가요? 음, 어렸을 때 공부 열심히 했구나. 피타고라스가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는데.
아,
<laughs>
이 나이 먹고도?
난 조금 심각했다.
어, 그럼 있지.
알겠어요.
중학교 때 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아니잖아요.
코로나 터진 다음에 여러분들은 저기 뭐야 중삼을 코로나 때 배웠, 보냈으니까 여러분들이야 별로 그렇지 않지만 제가 지금 가르치는 중학교 삼 학년 남자애 매봉중학교인데 반에서 삼분의 이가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요. 네, 그 학습 결손이죠.
아이고.
집에서 논 거죠 그냥.
이 학년이잖아요, 지금.
니네보다 한 학년 어린애들이 학습 결손이 되게 커서 혹시 대학 입시에서 실패하면 재수를 한번 노려봐.
아, 삼 학년.
<laughs> 괜찮을지 모르죠. 니네 밑에 학년이 공부를 못하면 좋은 거야.
와. 저 지금 다, 다 안 하고 있어요, 지금도.
개꿀.
그래.
다.
그렇다니까.
중삼들. 어떻게
니네 되게 좋은 학년이야. 그러니까 니네 위에 박살났고 니네 아래 박살났는데 니네 사는 거야. 한마디로. <laughs> 니네 위에 박살났지. 니네 위에 위에는 더 박살나고.
우겼네.
아, 천백오십구 번.
안 되겠다.
위에서 더 뭐 나은 애들 등장하고 위에가 더 더
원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일에 제곱에 사인데요. 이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반지름이 이입니다.
예.
직선과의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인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원 얘기야. 이 원이 있는데 어떤 직선이 있는 거예요. 걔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다 라고 나온 거죠. 교점이 생겨요. 그럼 이 교점을 지나가는 원이 되게 많죠. 엄청 큰 것도 있고 더 엄청 큰 것도 있고 지구만한 것도 있죠. 그래서 문제는 뭐라고 합니까? 두 교점, 어, 어, 그 중에 넓이가 최소인 거.
제일 짧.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게 지름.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얘가 지름인 거죠. 얘가 지름인 거예요. 얘가.
와.
아, 그렇구나. 이게 지름이구나.
와.
깔끔하다. 그죠? 그러면 이제 원의 넓이 구하라고 했으면 사실은 뭐 구하면 될까요? 지우시고.
현.
그렇지. 아, 왜 이렇게 잘해. 그래요. 이게 R이지. 이게. 이거 구하면 되는 거지, 한마디로. 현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네. 나이스. 그럼 이제 다시 가는 거예요. 자, 원래 있던 원의 중심. 자, 녹색으로 거리. 반지름을 잡아주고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직각을 잡아준다. 여기 보니까 떡하니 이라고 나왔네. 넌 이야. 자, 직선으로부터 원래 있는 원조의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하러 들어갑니다. 지우시고 원래 중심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에요. 랄랄라 루트 삼의 제곱 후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절대값 마이너스 이하고 일하고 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d가 나옵니다. 분자는 오고 분모도 오라서 일입니다. 아, 얘가 일이란 얘기군요. 그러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억나세요? 네, 이게 루트 삼인 거죠.
네.
됐네요. R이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 원의 넓이는 루트 삼의 제곱 파이. 그래서 삼 파이가 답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천백오십구 번 문제도 풀어보아시오.
자, 이제 천백육십 번에 나오는 유형으로 가는데요. 지우시고 천백육십 번의 유형은 이거예요. 원이 있는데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은 거죠. 원의 중심하고 접점하고 이으면 구십 도가 되는 특성이 있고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 있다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대표 문제 일일육공을 풀어볼 텐데 뿅! 점 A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에요. 여기 위에 그림에다가 덮어 씌울게요.
네.
원의 방정식이 x의 제곱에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입니다. 어, 중심 구할 수 있어요. 반으로 나누면서 반으로 나누면서 부호를 바꾸고 반지름 구할 수 있어요. 아까 수빈이가 그랬어요. 사 씨 아, 이분의 루트 x 앞에 제곱 y 앞에 제곱 사 씨니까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죠.
<laughs> 음.
그러면 반지름이 삼이라. 넌 삼이구나. 요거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내가 좋아하는 말 뭘로? 암산으로 해야 된다.
암산.
재수없죠? <laughs> 삼, 삼은 구, 오는 이십오. 더하면 삼십사. 루트 삼십사. 자, 그럼 이거 뭘까요? 오가 되는 거죠. 왜 온지 아시죠? 오, 이십오, 삼, 삼은 구 합하면 삼십사. 오케이, 암산. 답이 뭐예요?
오,
네, 사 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 되는 겁니다. 알았죠? 여기 우리 한번 점검해보고 가자. 중요한 게 뭐냐면 문제는 일반형으로 나오는데 일반형은 이걸 갖고 중심과 반지름을 빨리 알 수 있어요. 중심을 구하는 공식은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라고 암기되어 있어야 하고, 반지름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루트 a의 제곱에 더하기 b 제곱에 마이너스 사 씨라고 암기되어 있어야 돼. 그치? 그래야지만 이제 문제의 기본 데이터 베이스가 깔린 거야. 그림 갖고 일 단원에서 배웠던 점과 점 사이의 거리, 피타고라스 정리 섭렵해가지고 짬뽕으로 써야지만 답이 나오니까 어렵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시간도 없지. 그러니까 이걸 잘 하면 중간고사가 극복이 된다고. 알았지?
극복.
중간고사를 극복해서 일 학기를 자기가 목표했던 이 등급이 아니더라도 삼 등급까지는 맞춰놓고 이 학기 때 다시 승부를 보면 돼. 이 학기 게 일 학기에 비해서 많이 어렵지 않아요.
음.
왜냐면 제가 이름 민수인데 별명이 함수환이에요. <laughs> 자, 아무튼 외워, 배워보시면 알아요. 제가 나온다면 거의 나와요, 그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 학기 때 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올려놓고 이 학년 때 이제 이 등급으로 유지하다가 일 등급 되기 사실 힘들잖아요.
우와.
일 등급 애들이 잘 안 박히니까, 안 비키니까. 이 등급만 돼도 영어나 국어가 받쳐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 갈 수 있다니까. 알겠습니까? 예.
선생님, 저 근데 너무 된 말이긴 한데 혹시
아, 외람된 말은 아니죠. 내람된 말이에요. <laughs> 말씀하세요.
충남대가 기가를 보나요?
기가?
기술과정이요?
네.
과마다 다르지 않나요?
과마다 다를걸요?
아, 진짜요?
네, 그게 학사 무슨 그 거기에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내 본인이 원하는 학교에서 도대체 뭘 갖고 오라고 하는지 그거 원래 다 조사해야 되는데 사실 그거 해주는 게 학교 선생님이 해주는 거예요.
아,
학교 선생님이 이제 입학 뭐 그 있지 않아. 원서 같은 거 이런 거 상담하고 자기소개서 어떻게 작성해야 되고 이런 거 알려줄 때 그런 거 해주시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가르쳐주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게 가장 중요한 업무죠. 그거 잘하는 학교가 그래서 좀 유명한 거예요. 잘하는 학교가 어디예요? 대성고. 자사고, 자사고인 대성고 뭐 이런 학교.
아,
뭐 대전고, 보문고 여기 있네. 보문고. 네, 보문고도 잘하죠.
고문도 남고 대신도 남고
습.
아, 실무가.
가방도
맞아.
명고 다 떠났어.
진짜.
실용고였어?
명성고 그 가고 싶 남는 게 뭐야?
아, 근데 그건 저거는
가고 싶은 거.
자, 여러분 천백육십이 번으로 가볼게요.
너? 아니, 나 가고 싶은
일일육이 번.
나 모였던 거
일일육이 번은 그림과 같이 어쩌고 두 접선의 접점을 에이비라 할 때 사각형 오에이피비의 넓이를 구하셈 이라는 문제입니다. 원 있어요. 외부에 점이 하나 있어요. 접선을 그어주세요. 중심이 있어요. 반으로 쪼개세요. 이 직각삼각형하고 이 직각삼각형은 여러분들 합동이에요. 합동. 무슨 합동이에요?
알에이치에스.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에요.
와, 야,
오, 이거 어떻게 아세요? 알에이치에스 합동.
기억 안 나는데.
대박. 잘 기억한다.
네, 대단하신데요? 자, 아니면 그 옛날 선생님이 잘 가르친 거예요. 네.
아니, 아, 아니, 여자 쌤이었잖아.
아, 여자쌤은, 아, 그치.
그럼 인정이지.
네네네, 그 선생님 잘 가르친 거예요.
그치, 그치.
반지름이 이죠?
네.
거기서 딱 보시면 그림에 지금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사죠, 여기가? 끝났네요.
네.
끝났어.
루트 삼.
끝났어. 끝났어. 여기 사, 여기 이, 여기 뭐예요?
이 루트 삼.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자, 봐요. 어떻게 한 거냐면 지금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죠? 특수각이죠. 특수각 한마디로. 그럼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합동이니까 삼각형이 두 개 있는 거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답은 사 루트 삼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제일 쉽네, 이 문제가. 그죠? 네. 자, 그리고 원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최대 최소가 있는데 이건 내용이 쉬우니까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농락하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 나간다고 한 거에서 세 문제 빼드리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예!
아, 계획이 없어.
네, 다 계획이죠. 사람 사는 게 그렇지 않겠어요?
계획적인 사람.
자, 과제는 과제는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자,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이제 시험 열 번 중에 한 번밖에 안 봤잖아. 그죠?
그래도 절망적인데.
너무너무너무 극복할 수 있는 진짜 기회가 많은데.
야, 그러네. 듣고 보니까 그게 더 그러네.
그게 더
아,
앞으로 아홉, 열
절망적인데.
오월 구일에 일요일에 숙제.
아홉 번. 아홉 번은 더 희망을 느껴야 해요.
아유.
일단 알피엠은 백육십이에
음.
아니,
천백육십이 번까지 쌤이 있어요.
아니, 어디가?
잠깐만요.
응?
숙제 꼭 하셔야 돼요.
난 어디 가지?
자, 쌤.
경향이면?
그치. 경영이면 문과지.
난 어디 가지?
쌤은 오늘 배운 데가 원의
너도 나 따라오지 경영.
나는 문과 간다니까
방정식으로서
예체능 아니야, 너는?
무서워.
오늘 어디부터 나가신 거냐면
음,
특수잖아. 근데 예체능 아니야?
천삼백이십오 번에서
제빵부 예체능인데 경리도 예체능이고.
천삼백이십오 번에서
엄청나게 많이
확실히 센이 훨씬 어려워요. 센은 여기서 안 나온 게 막 수작복고하게 나오네.
음.
그러니까.
꼭 해드려야 되겠어요 이거.
경리 머리로
어,
백구십삼 쪽에 천삼백사십사
경리.
아이고. 아, 맞다.
천삼사사 간질간질.
기말고사에서 역전하고 싶은 분은 반드시 풀어보셔야 돼요.
일삼이오부터 일삼사사 맞죠?
네, 일삼이오에서 일삼사사.
제가 물어봐.
센. 센을 꼭 풀어보세요. 센이 중요합니다.
네.
넵.
네. 아, 나 여태까지
네.
믿습니다.
알피만 했는데.
알피엠, 알피엠.
굿바이 여러분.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고생이 많았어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일요일 잘 보내세요.
맞으시?
아자 대징.
잘 가라, 너 대시가 아니라.
다시 안 갈 거예요.
아이고. 아, 몰라.
참 저러면서 잘 지내. <laughs> 신기해.
안
잘 가, 경민아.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일백육. 네, 조심히 가요. 아유, 별 말씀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